한국 코덕들은 모르는 뷰티템들은 뭐가 있을까요? 키코 듀얼 글로스. 한국 찐코덕들만 알고 있다는 제품. 인기 요인은 바르고 나면 묻어 나오지 않는 지속력 때문이라고 하네요. Clear lip liner. 겉보기엔 흰색인데 발색이 안 되는 립 라이너 같지만 사실 립스틱 바르기 전에 입술 선을 따라 그려주면 립스틱 번짐과 퍼짐을 방지해주는 제품입니다. 투명 왁스 막처럼 작용해 립 컬러가 입술에 더 잘 밀착되게 도와준다고 해요. 네일 컬러 칩 스티커. 손톱에 직접 바르지 않고 스티커 위에 매니큐어를 발라서 발색을 미리 확인할 수 있는 제품. 구부려지는 마스카라. 눈 굴곡이 큰 서양인들에게 특히 꿀템일 것 같네요. 쉐딩 브러쉬와 아이섀도우 브러쉬 일체형. 쉐딩 브러쉬 안에 아이섀도우 브러쉬가 내장돼 있어 자석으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어 휴대성이 뛰어난 멀티 브러쉬라고 하네요. 무료 속눈썹 보호 안대. 한국에선 아마 유행하기 힘들겠지만 속눈썹 연장을 길게 하는 서구권에서는 수요가 꽤 있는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제일 신박한 꿀템은 뭔가요?